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어, 죄송합니다. 예, 삼, 사, 사 절까지인데, 네네네. 제가 한 절 더 읽었네요. 네네네. 아, 오늘 말씀을 읽고 아, 묵상하다 보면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과연 어, 환난 속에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을까? 고난을 당할 때에 기뻐하라, 즐거워하라라는 말을 들으면 아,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어, 드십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고, 고개를 아마 갸우뚱 하실 겁니다. 고난이 버거운데 어떻게 어, 기뻐하란 말인가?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어, 즐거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억지로 어, 억지 어떠한 긍정이나 또 억지로 우리의 감정을 통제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즐거움은 어, 우리에게 맡겨진 그 복음이 고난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을 바꿔 놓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이 기쁨은 현실을 외면하는 기쁨이 아닌 것입니다. 현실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믿고 기다리는 그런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는 고난이 끝난 사람이 아니라 그 고난의 의미가 완전히 새롭게 해석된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고난의 끝이 아닌 소망을 향한 여정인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고난이 인내를 낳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환난이란 단어는 단순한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압박, 눌림, 또 탈출구 없는 고통을 의미하고 있는데, 특별히 여기서는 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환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은 이러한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이방인 성도들은 로마 사회로부터 배척을 당하고 있었고, 또 유대인 성도들은 자신들의 민족 공동체 가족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단절되어지거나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로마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황제 숭배와 또 이교 문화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사회적, 정치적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러한 환난이 무의미하지 않다라고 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낳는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인내는 그냥 참고 견디는 어떤 수동적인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 자신들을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붙들고 어, 버텨내는 능동적인 믿음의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환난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휘포모네나라는 단어는 소극적으로 고난이 지나가기까지 견디는 정도의 인내를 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환난 중에도 그리스도인들이 걸어나가야 할 믿음의 길을 멈추지 않고 걸어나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사회 안에서 배척당하고 유대 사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인해 가족들로부터 거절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저 견디는 정도가 아니라 더 사랑하, 사랑하고 더 정직하기로 결정하고 더 온유하고 더 용납하고 더 친절하기로 결정하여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어, 인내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인내는 연단을 낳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방금 이야기했던 그냥 소극적인, 그 다음에 수동적인 태도의 어떠한 인내, 그냥 이 고난이 지나기, 지나가기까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어, 인내하는 것, 버텨내는 것 정도가 아니라 너가 그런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그런 환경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믿음의 길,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할 그 믿음의 그 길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어나가는 그 인내를 통해 너희들은 연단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연단이라는 것은 금속을 불로 단련하여 진짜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그런 과정, 그 안에 모든 하나님을 향한 불신, 의심, 그 모든 것이 이 인내를 통해서 연단되어진 과정 가운데 제거되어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 속에서 인내할 때에 우리는 정금과 같이 단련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단지 말로만 예, 내, 내, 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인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는, 아, 신뢰하고 믿는 것인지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의심, 믿음 없음에 대한 마음과 같은 그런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을 그 인내를 통해 연단으로 나아가면서 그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연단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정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환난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멈추지 않고 적극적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고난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 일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환경 가운데 도무지 우리가 믿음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는 그 환경 가운데 놓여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우리의 그 작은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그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 발버둥 치면 발버둥 칠수록 우리는 더 깊은 절망과 실패를 경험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매 순간을 선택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선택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해 나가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그 의심, 그리고 믿음 없음은 점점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정금과 같이 되어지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 그것을 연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마침내 그 연단은 우리에게 소망을 낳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은 세상이 이야기하고 있는 금방 사라져버리는 어떠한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조건에 따라 바뀌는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뿌리 내린 변하지 않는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앞서 로마서 오 장 이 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환난을 지나며 점점 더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삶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커져가고 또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온전한 믿음, 복음을 통해 의롭게 여김받는 자들은 환난 속에서도 소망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원교회 성도 여러분, 바울은 고난이 사라지면 기뻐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 중에도 기뻐하라라고 바울은 우리들에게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고난을 제거하는 것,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이제 내 삶 가운데 형통하게 되는 것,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 은혜만을 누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행복한 꽃길만 걷겠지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고난을 이기는 길을 우리에게 그 복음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그 증거인 것이죠. 그분은 고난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잠깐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을 내게서 거둬주시옵소서라고 인간적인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잠시 기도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도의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안에 주어지는 그 고난, 그 환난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 이 환난을 내게서 거둬주는 것 마땅히 하실 수 있다라면 그렇게 해주기를 우리가 간구하겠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 고난이 없어지지 않더라도 우리 안에 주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과 이 환난 가운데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걸어나갈 수 있는 그 온전한 믿음을 통해 내 삶 가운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길 원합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예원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혹여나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또 불신의 마음들, 혹여나 우리 안에 어떠한 상황 가운데 믿음 없는 나의 모습들을 보게 될 때에 하나님, 내 안에 있는 그 온전한 믿음의 그 인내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의심, 믿음 없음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연단되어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